위치를 잘 기억해 두어야겠네요.
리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풀템 리오인데 설마 이거 리오 건가?
몸가짐을 신경 쓰게 되네요. 제 검을 받아주세요.
아닐 텐데? 아, 못 잡는다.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제 검을 받아주세요.
뭐임?
배터리는 충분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쪽입니다.
어? 뭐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몸가짐을 신경 쓰게 되네요.
방금 버그 아님? 아, 리오가 밀어준 거야?
깨끗한 물이길 바랄 뿐입니다.
나 왜 E를 두 번 썼나 했네.
지나칠 뻔했네요.
아니, E를 두 번 쓰지 않았나 내가 방금? 아, 리오가 밀어준 거였어? 누가 있나? 운석을 두고 그냥 가네? 아, 누가 있네. 잘 먹었습니다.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그렇게 깨끗한 물은 아니네요. 매일매일 닦아줘야겠어요.
큐바 와치나 가볼까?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laughs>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집중, 잠시, 집중.
완벽한 타이밍이란 말이야.
이쪽입니다. 잠시, 집중.
이동속도 3.98. 못 잡는다.
덕분에 살았습니다.
수아야, 뭐 어쩌겠어? 이런 세상인 것을.
그렇게 깨끗한 물은 아니네요.
얘는 왜 단추도 안 채우고 왔대? 누구랑 싸우는 거야?
빈틈투성이에요.
아니, 이거 매혹이
부러지지 않겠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냐? <laughs> 매혹 타이밍을 모르겠네?
검도부로서 조금은 부끄러운 기분이 드네요.
아, 근데 제니가 원래 체력 적은 애들 상대로 되게 좋아요. 나 템이 좀 좋아가지고 한번 해본 건데 못 이길 상대긴 해.
지나칠 뻔했네요.
어디서 때린 거야? 아, 근데 요새 자이르들 딜이 뭔가 이상해. 약해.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좁은 길에서 근데 더 하고 싶지 않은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쩌자고. 아, 이상하게 약해.
귀찮게 하네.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어허.
어떤 운동일까요? 찾으시는 책이 있으세요?
<laughs> 재밌어 보인다.
집중.
정확한 일입니다.
머리!
네?
마지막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입니다. 제 검을 받아주세요.
저런, 어디였어요? 어디 갔어요?
죄송해요.
마취제는 없어요.
이 데미지가 왜 이런가요? 가냐?
아픈 건
죄송해요.
어휴, 갈 뻔했네.
잠깐이랍니다.
제게 필요한 물건이 있을까요?
이것이 캐시의 한방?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조금 안일하게 하긴 했지만 나 이렇게 아플 줄은 몰랐어.
잘 기억해둬야겠네요.
어떤 운동일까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이 불리한 척을 해줘야 돼요, 수아 상대로는.
이제 최종장이에요.
안타깝네요.
아, 이 친구는 수줍음이 많은 친구네? 안 싸워주네? 그리고 두 번째 곰을 잡는 걸로 보니까 그건가?
망가지면 정말 아까울 것 같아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AD 혜진인가? 일로 가봤자 어차피 시야 다 먹혀있고 곰도 잡혔을 테니까 안 갈게요.
여기서 칼을 휘둘러도 되는 걸까요? 어떤 물건이 나올지 조금 기대가 되네요.
아, 근데 여기서 에타 가는 거는 아, 살짝 조합이 굳어지는데.
들려드릴까요? 잠시 책을 보겠어요.
아, 혜진아. 아, 킬각인데 눈치가 없어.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그래도 에타 가겠습니다. 헤르메스가 진짜 좋은데
기계들이 갑자기 작동한다면 꽤 당황할 것 같아요.
그래도 에타. 아, 나 클로에 모르는데?
제 검을 받아주세요.
근데 이거 두 마리를 동시에 궁을 긁어버린다면 못 긁었나?
한번 느껴보시죠.
내가 지는 거야 이기는 거야? 아, 나 클로에를 몰라가지고 싸움을 못 걸겠어. 클로에 이동기 있구나.
기계들이 갑자기 작동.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클로에 이동기 있는 것도 몰랐어.
마음이 편하지 않네요. 뭘 만드는 걸 좋아하기는 했지만 제 능력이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요.
이거 크리 잘 터지면 엄청나게 세다.
뭐가 들어있을지.
아니, 다인슬로, 아니, 부케팔로스로다가 치명타 확률 땡겨버리기?
제 검을 받아주세요.
근데 공속이 좀 느려. 아무래도 이 클리곤도 공속이 달려있다 보니까.
잠깐 눈 좀 붙이고 싶긴 하네요.
수하면 클리곤.
늑대를 확인하고 워프 타러 오겠죠? 숲을 걸어가진 않을 테니까.
잠시 차를 멈췄어요. 이제 최종장이에요. 어떤 의미인가요?
일단 죄송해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다는 거.
일단 죄송해요.
이야기가 구조되네요. 두근거려요.
아, 왜 이렇게 세?
저는 충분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뭐야 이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집중이 잘 되지 않았어요.
생존자가 3명.
너무 얕봤구만?
그래도 쓸만한 것을 만들었네요. 초보자 치고는
얀 나를 만난 죄로다가 뭐야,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
루트 꼬여버렸구만.
그래도 좀 발전한 것 같습니다.
이런 거 하나하나가 사소해 보이지만 상당히 크거든. 너희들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보세요.
제 검을
어디?
이쪽입니다. 잠시 집중.
궁은 써라?
앞 너무 가까이 갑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궁이 없나? 너무 아낀 것 같은데?
물고기가 보이는 것 같은데
궁이 없을 것 같진 않은데.
마음이 편하네요.
아니 누가 곰한테 궁을 써. 캐시로 유키론 쓸 수 있음. 현우도 쓸 수 있음.
심호흡을 좀 하고 타는 게 좋더군요. 몸가짐을 신경 쓰게 되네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아니 이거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약속 놓지 않겠습니다.
아니 금강 슬로우 진짜 개사기다. 3초 동안 50% 감소. 내가 당해도 어질어질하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얘는 완전 <laughs>
기도라도 해야 할까요?
완전인데 완전체인데 이거? 원조 최진 유키인데? 요새 금강 그 호프워드가, 아니 금강 뚜언띠엔이 난리라고 해가지고 이거 원조를 알려주러 온 건가?
지나칠 뻔했네요. 조금 추워진 것 같은데 착각이겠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역시 원조는 다르네. 이렇게 쓰다가 이제 칼을 다른 칼로 업그레이드 했을 때 이 다이아뎀을 버리고 OPS랑 그걸 끼면 돼요.
위치를 잘 기억해두어야겠네요.
아이, 왜 이렇게 뭔가 했더니 너 퀴버를 꼈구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그거 반칙임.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quiver 없이 해. 깜짝이야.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이씨.
헷갈리면 충분해요.
금강 슬로우 어질어질하지. 그냥 긁어버리기. 어떻게 피할 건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어이, 더럽게 세네. 아이, 내 쇼 내 건데. 죽이는 사람 따로 있고 전리품 가져가는 사람 따로 있고.
숨을 돌린 편이 좋겠네요. 배멀미는 좀 있는 편입니다.
아니, 다른 시체면 그렇다 치는데 이 돼지 시체는 조금 조금 먹고 싶었는데 말이지.
훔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지는 않아요.
돼지 시체는 쇼우의 유산을 들고 복수하러 가야겠다. 물론 죽인 건
정확하게
피할 수
나지만.
베어드리겠습니다.
없을 거예요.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진짜 이 금강 안 들면 바보다 바보.
빈틈투성이에요.
아니, 지금이라도 호프워드 빌드업 해? <laughs> 호프워드 하는 게 좋긴 한데. 715짜리 매운탕 5개. <laughs> 뭘 이렇게 숨겨놨어.
지나칠 뻔했네요.
좀 나눠 먹고 살자. 아니, 난 또 레벨이 상당히 너무나도 낮다, 레벨이.
이상한 소리가 들리네요.
뭔가 이번 판도 동선 낭비를 좀 했나 본데요?
안타깝네요.
나도 모르겠지만. 왜 이렇게 레벨이 낮지? 지금쯤 15렙인 게 정상인데?
심호흡을 좀 하고 트는 게 좋겠네요. 여기는 안전하지 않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어휴, 약해.
빈틈투성이에요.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글로 안 가.
이쪽입니다.
너희들 다 알고 있어. 내가 CCTV를 켜놨다고.
여기는 안전하지 않습니다. 쉬는 시간이 되면 종소리도 날까요?
아이, 뭐야 이건 또. 왜 이쪽에도 나를 맞아주는 사람이 있는 거지? 멧돼지를 먹을 때가 아니다. 아유, 안 닿는데? 그래도 써야 돼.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아, 되나? 안 될 것 같아.
이쪽입니다.
파리짜발 슬프구만.
지나칠 뻔했네요.
아무리 다인슬라이프에 그것이 있다지만 그래도 안 될 것 같아.
안타깝네요. 덕분에 살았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의료 설비는 제대로 갖춰져 있을지 모르겠네요.
맞짱 뜨실 분.
이쪽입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안 아끼겠습니다. 아까 전에 아끼다가 길어져서 피를 봤기 때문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덕분에 살았습니다.
크레모어를 그새 가져갔어?
이건
정말 건방지구나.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뭐야 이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니키의 큰 그림이 또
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 안타깝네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들게 너 해라 이건. 퀴버의 배슈. 배슈 쿨감 있던가?
안타깝네요.
여기 제사장 있었네. 제사장에 <laughs> 퀴버 해야겠다.
아, 잘 쓰겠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이, 그만 죽이셈. 왜 맛있는 애들만 죽이는 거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 잘 쓰겠습니다.
지금 빌드업 하기는 너무나 늦었어. 아니야. 할만할 것 같아.
이쪽입니다. 지나칠 뻔했네요.
아예 사람이 다 있다. 그냥 이 학교에 사람이 다 있어. 뚝배기는 힘들겠다?
잠깐 추억에 잠겨버렸네요.
어?
이쪽입니다.
모자를 발견했으면 할만한데?
긴장을 늦추면 안 되는 지형이군요.
어우씨. 이 쿨이라서
지나칠 뻔했네요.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쓰러지지 않겠어요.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어요. 잠시 집중.
피관리를 해야 돼. 혜진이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안전하지 않습니다. 제대로 설치되었겠죠. 이쪽입니다. 이쪽입니다. 잠시 집중 충분합니다. 이쪽입니다. 마지막 쓰러지지 않게.
괜찮은 생각을 하겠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충분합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늘 이길 수.
최종 생존자가
아니 1대1로 하면 내가 다 이기는데 노잼이네? 아니 제가 그 이터널 리턴 시즌 마감할 때부터 부끄러운 얘기지만 조금 엉덩이 쪽이 아프더라고. 흔히 말하는 <laughs> 그 치질이라 해야 될까요? 나 그래서 마감할 때 좀 힘들었어. 그때 그래서 제가 방송하면서 아 지금 이 몸 상태가 게임할 몸 상태가 아닌데 이런 식으로 했잖아요. 근데 가기 싫었거든요, 병원을. 조금 부끄럽잖아. 근데 가기로 마음 먹으니까 <laughs> 항문외과라고 안 쓰더라? 함운외과라고 쓰던데? 가기로 마음 먹으니까 부끄러운 점이 싹 사라졌어. 그래서 갔어요. 아니 뭐 하필 날씨도 좋아. 걸어서 갔어. 내가 뭐 아픈 건 아니었거든요. 뭔가 느낌은 쎄했는데 난 솔직히 가기 전에 애들이 막 아는 애들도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 아니 뭐 심하냐, 병원을 가는데 제가 말했죠. <laughs> 아니 솔직히 병원 갈 정도면은 나도 이미 알고 있는 게 아닌가. 그래서 날씨가 좋더라고. 걸어서 갔어요. 걸어서 가서 이제 대기를 했어요. 대기하다가 이제 그 문진표 쓰고 하러 갔는데 그 벽에 그림이 그려져 있더라고. 아, 그림판 말고 검색해볼까? 나올 것 같은데. 자세가? 새우 자세. 아, 요게 아닌가? 요렇게 누우래요. 요렇게. 요런 식으로 누워있는데, 누워서 엉덩이 까고 있는데, 아니 선생님 하는 것도 없어. 컴퓨터 보다가 한 3분 동안 아무것도 안 하다가 갑자기 와가지고 장갑 끼고 뭐 젤 바르고 하더니 갑자기 <laughs> 엉덩이를 쑤시더라고. 아니 나 갑자기 너무 아파가지고 막 움찔 막 했는데 선생님이 하는 말이 너무 웃겨가지고 나 이 말 때문에 하는 거야. 갑자기 쑤셔놓고는 힘 주셔서 아픈 거예요. 힘을 빼면 애들도 이거 안 아파요 이러는데, 아니 예고를 하고 찔러야 내가 좀 힘을 빼던지 하지. 광진구 지나가는 사람 아무나 잡고 엉덩이에 쑤셔봐 한번. 누가 힘 안 주나?
예고는 하고 들어와야 될 거 아니야. 나 그래서 깜짝 놀랐잖아. 생각보다 <laughs> 손가락을 깊이 넣더라. <laughs> 좀 부끄러운 얘기지만 그걸 어떻게 안 놀래냐고. 내가 힘을 어떻게 안 줘. 갑자기 들어오는데. 아, 근데 결론은 그냥 약 먹으래요. 난 솔직히 수술할 줄 알았거든. 제가 뭐 아프지도 않았고 증상이 아픈 건 아니었어요. 증상에 대해서 뭐 자세히 말은 안 할 거지만 하여튼 그냥 뭔가 가야 될 것 같아서 갔어. 솔직히 수술도 각오했어요. 한 2주일 있다가 또 가야 돼. 한 달 동안 약 먹고 다시 오래. 슬퍼요. 그 도넛 방석 같은 건 안 샀고 좌욕하라고 뭐 하나 팔더라고. 약이랑 좌욕기랑 좌욕 그거랑 사왔습니다. 아니 만약 그 2주 후에 가서 또 쑤실 텐데 또 힘줄 것 같은데. 그거 당해보면은 힘을 안 줄 수가 없는 구조야. 근데 제 친구들 중에서도 모르는 애들 많은데, 아, 대부분이 모르지 사실. <laughs> 저는 두라한이니까 한 말해봤습니다. 얼굴 까고 말하긴 조금. 아니 근데 제가 영양제도 하루 한 번 먹는 거 귀찮아서 안 먹는 사람인데 약을 식후로다가 하루 3번을 먹으라는데 왜 이렇게 귀찮은지 모르겠어. 근데 이거는 챙겨 먹는 중임. 나 수술하기 싫어. 수술을 해본 사람들이 다 아프대, 하나같이. 제가 지식인에 많이 찾아봤어요. 하나같이 지옥을 경험하고 왔다고 하더라고. 쑤신 정도에서만, 쑤심 당한 선에서만 여기서 스톱. 수술까진 안 돼. 더 이상은 뭐 야메롱다.